네, 안녕하십니까, KongJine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유튜버 팡탁구님과 공영창 매니저의 경기를 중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팡탁구님은 구독자 200명대를 보유한 유튜버님이시고요. 백드라이브가 상당히 간결하고 포핸드 드라이브도 아주 표준에 가까운 오픈 6부 선수입니다. 선아코치님의 제자이신데 오늘 저와 한 경기 하기 위해서 서울에서 머나먼 의왕까지 방문해 주셨습니다. 네. 제가 경기를 해봤을 때 초반에 지금 아직 몸이 좀 덜 풀린 상태이긴 한데 백드라이브가 거의 뭐 저보다 더 좋다라고 할 만한 표준에 가까운 백드라이브를 가지고 있고 포핸드 드라이브도 상당히 잘 만들어진 견고한 플레이어라고 느꼈습니다. 자, 지금 1세트 진행되고 있는 일단 9대3에서 10대 5로 공영창 매니저가 앞서가고 있다가 일단 1세트를 먼저 공 매니저가 승리를 했습니다. 아직 초반이라서 몸이 좀 덜 풀렸기 때문에 아직 역량이 충분히 발휘되지 않은 것으로 보였는데, 아이고, 방금은 공영창 매니저의 웃긴 엣지에 걸린 서브 때문에 판정이 나가네. 자, 2세트는 지금 팡탁구님이 조금 더 기세가 올라오면서 상당히 많이 1세트보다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공영창 매니저의 랠리 성공으로 두 득점을 하고, 자, 지금 7대4로 팡탁구님이 앞서가고 있는데, 야, 방금 이런 백드라이브 보면 제가 구사하는 백드라이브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파워풀한 느낌이 들죠. 네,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랠리가 2세트 넘어갈수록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긴 랠리에서는 공영창 매니저가 승률을 좀 더 많이 가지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자, 듀스에 들어갔고 지금 11대 10으로 공영창 매니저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2세트가 지금 분위기상으로 지금 승부의 분수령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2세트를 따는 자가 승리를 따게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13대 13으로 지금 또 듀스 어게인 그렇죠? 자, 포핸드 드라이브 실패하면서 다시 팡탁구님의 게임 포인트. 자, 방금도 백드라이브 상당히 좋았는데 팡탁구님 두 번째 거 실패하면서 다시 실점을 했죠. 이럴 때 중요한 순간에 넷터치가 나왔는데 사랑의 조클럭이라고 제가 멘트 했습니다. 상당히 죄송했습니다. 했습니다. 자, 말씀드린 순간 팡탁구님의 미스로 2세트 공매니저가 따가면서 2대 0으로 앞섭니다. 자, 2세트에서 승부가 아쉬운 승부를 팡탁구님이 지면서 3세트 약간 멘탈 흔들렸을까요?
지금 스코어가 일방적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5대0. 5대0에서 지금 공 매니저의 지금 최선의 드라이브가 계속 꽂혀 들어가고 있습니다. 방금도 롱 드라이브가 들어가면서 7대 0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빵패는 사실 좀 그 비매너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 한 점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10대 0이 되고 말았네요. 매치 포인트 됐습니다. 자, 매치 포인트에서 한 점을 일부러라도 실수를 해야 되는데 공 매니저. 어쨌든 상대방이 득점을 하라고 이렇게 공을 좀 살짝 넘겨줬으나 백드라이브 실패하면서 결국엔 공영창 매니저가 11대 0으로 승리하면서 최종 3대 0으로 승리를 했습니다.